아, 오늘 날씨는 정말 끝내준다. 펌핑하지 마시고 그냥 감으셔야 돼요. 약간 줘보세요. 놔보세요. 네. 밑걸려서 그런 거니까 드래기 바닥에 걸린 거였어요. 천천히.
다 올라왔어, 다 올라왔어.
자, 와, 좋아, 좋아.
와, 크다.
아, 난 이쪽인 줄 알았다니까. 오케이, 축하드립니다.
와, 크다.
안 감기잖아요. 왜 그런 거예요?
아니, 근데 감기는데?
감기는 거예요?
예, 감아보세요.
아니야? 감겨?
감기고 있는데?
감기다 안 감기다 감기다 안 감기다 그래.
예?
이랬거든.
아닌데 감기고 있잖아요. 바닥이에요, 바닥.
바닥 느낌이 아닌데?
맞아요, 바닥이에요.
빠졌네.
그러니까 이게 바닥이어서 바닥이 걸리니까, 자, 봐봐요. 딱 됐죠?
예.
보편적으로 드래기 딱 꽉 잠기면 이게 안 풀린단 말이에요.
풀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, 이거
어제는 안 그랬는데, 어제 바닥 그랬는데도 그런 느낌이 없었는데.
지금 스풀하고 얘하고 지금 헛도는 거예요.
예.
라인 전부 다 풀렀다 다시 감아야 돼, 이거.
어제는 안 그랬는데?
이 라인 다 풀렀다가 다시 감아야 돼. 자, 드디어 한 마리 하셨네요. 오, 사이즈 좋아, 좋아, 좋아.
집에 가도 되겠다, 이제.
퇴근할까요? 들면 안 돼. 오케이.
아, 수고하자.
오케이. 딱 한 1kg 정도 딱 나오네. 딱 먹기 좋을 사이즈. 정품입니다. 야, 펌핑하면 안 되고 그냥 감기만 해, 감기만, 펌핑만.
어우.
천천히, 천천히 가면.
<laughs> 바닥인 줄 알았어.
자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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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자, 오케이. 수고하셨어요.
어우.
이거는 반 줘 주셔야 돼요.
예. 바닥인 줄 알았어. 안 올라와. 끊으려고 그랬어, 나. 아, 완전 바닥 느낌인데요, 이거?
예?
바닥 느낌인데?
예, 느낌 바닥 느낌이에요. 그런데 살짝 당겨 보면은 느낌이 조금 완전 바닥하고 그거하고 느낌이 조금 틀려요. 요거는 한 2kg 정도 되겠는데?
돌멩이 같아?
바닥이야.
그래?
아니, 근데 이게 느낌이 문어가 붙었을 때 느낌하고 완전 바닥일 때하고 느낌이 틀려요.
아, 쭉 빨고 들어가는데, 완전히?
예, 그게 문어예요.
그래서 막 당겼는데 안 올라와.
예.
느낌이 이런 느낌이었구나.
문어가 있으면 처음에 쭉 당겨가요, 그냥. 그리고 이따가 당겨갈 때, 예, 쭉, 그럴 때 쭉 확 챙기면 안 되고, 딱 그냥 쭉 하고 뽑아야 되는 거예요.
왜? 쭉 당겨요. 우럭콩에? 야.
아유, 얘는 방생입니다.
아유, 좀 그래도 무게 한번 재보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? 잡아먹은 것보다 큰데?
아, 이거 얘기해야 돼요, 말아야 돼요?
몇이에요?
그러니까.
몇이에요?
<laughs> 400.
방생.
예.
야, 니 잡아라.
어? 야, 꺼져라.
니 잡아라.
으이차.
아이, 거기 아니잖아.
아, 니 잡아라.
천천히 스톱. 그만, 그만. 자. 날씨 엄청 좋네요. 돌 같은데?
뭐야? 어, 이거 빠졌어, 씨.
아침에 해가 멋진데? 상당히. 거의 바다가 고요한 게 끝내주네.
이거 호수네, 호수.
예. 완전 장판인데.
문어 아니야. 문어 맞아?
문어 맞는 것 같은데?
문어 맞네.
작은 거. 근데 미달이다.
아이고. 아이고,
미달입니다, 미달.
600 안 나올까요?
아, 나 400 나올 것 같은데요. 어이. 제가 본 4 짝수. 미달, 미달.
방생.
사이즈 좋다. 좋아, 좋아. 야.
오, 먹을만 하겠다.
오, 어디로 가나, 어디로 가나. 일로 와, 야, 축하드립니다. 아, 와. 우와. 좀 들어주세요. 사장님 뭐 하십니까? 그 앉으셔가지고 지금, 예?
야, 배 이름이 뭐나 싹쓸이가.
야, 대박입니다. 대박, 진짜. 야, 참. 와, 진짜 바람 1도 없고, 와, 물 1도 안 가고. 대박이네, 진짜 오늘.
문어만 나오면 돼.
문어가 뭐 막 나와주나? 뭐 혼자서 다 잡으시는데, 오늘? 아유.
<laughs> 뭐, 물 밑에 보이는 모양인데.
아니, 여기 밑에 삼각형 5초 뒤에 가면 보인다니까?
이제 저 가세요. 두 마리 잡으셨으니까.
아,
나 이거 나가는 문 얘기하는 거예요?
야, 대박, 대박. 대박입니다. 오, 이거 사이즈 큰데? 드래기 잠긴, 드래기 안 가.
아니, 이게 지금 안 좋았어.
올라온다. 보인다, 보인다. 보인다. 빨리, 빨리 띄우세요. 그 바닥 부시면 안 되니까. 오, 이것도 사이즈 괜찮은데? 와, 이것도, 오, 야, 축하드립니다.
이것도 먹을만하다. 그럴 줄 알았어. 퐁당퐁당 나올 줄 알았어. 나 건너뛰고 나오지. 아, 퐁당퐁당.